습관이 주는 편안함의 유혹. 인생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. 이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. 미국의 국민화가로 불리는 모지스 할머니의 말입니다. 놀랍게도 모지스 할머니는 칠십육 세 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 백일 세 되던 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. 나이 들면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편안한 노년을 위해 필요한 삶의 태도 중 하나입니다. 그러나 그것이 새로운 변화를 모두 거부하고 그동안 살던 대로 틀에 박혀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. 세계적인 노화학자 마크 윌리엄스는 습관이 주는 편안함의 유혹을 이기는 것에서 잘 늙기 위한 준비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. 달리 말하면 창의적 노화는 지금까지의 삶에서 굳어진 인식, 습관, 통념이 주는 편안함을 거부하고 새로운 경험을 마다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이 도전할 새로운 경험은 무엇입니까?